해 질 녘, 특히 경동시장에서 좌판을 벌이는 상인에게 인삼을 사는 것은 조심해야 합니다. 자칫 잘못하면 사악한 기운을 집안에 들이는 꼴이 될 수 있습니다. 1990년 아버지께서 경동시장에서 좌판 장수에게 크고 실한 인삼 한 뿌리를 사오셨습니다. 그날 밤 아버지께서는 인삼주를 담그신다며 인삼을 꺼내셨습니다. 그런데 항아리 뚜껑을 열자마자 아버지께서 갑자기 얼굴을 찡그리시더니 머리를 감싸 쥐고 고통스러워하셨습니다. 항아리 속 인삼은 순식간에 검게 변했고 지독한 악취가 진동했습니다. 그 길로 아버지께서는 정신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. 훗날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길 꿈속에서 하얀 한복을 입고 머리를 풀어헤친 여인이 나타나 목숨을 내놓으라며 윽박질렀다고 하셨습니다. 결국 온 집안이 무당을 불러 굿을 하고 그 인삼을 내다 버리고 나서야 잠잠해졌습니다.